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기존에 이천삼백 번이 이제 검정하고 회색만 올려놨었고, 여기에 이제 이구팔 번에서 보라색을 올려놨는데, 오늘 이제 그린색 계열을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전부 다 그냥 이천삼백 번으로 올려놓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삼백 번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왜냐면 얘네 메인 색상이, 얘는 이제 제가 지금 버블 니트 뜨고 있는 실이고, 메인 색상이 여기에 들어간 뭐예요? 회색하고 저 검정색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울 종류만 다른 컬러로 바뀌는 거라서 예, 같은 종류의 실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천삼백 번으로 다 올려 놓을게요. 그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뭐 회색하고 검정은 제가 저번에 보여드린 것 같고, 보라색, 예, 근데 보라색도 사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렇게 보면 보라색이 되게 튈 것 같잖아요. 근데 이제 요 검정하고 섞여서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촌스럽게 튀거나 막 그런 컬러가 아닙니다. 그냥 이 검정하고 자연스럽게 매치되는 컬러예요. 그리고 오늘 새로 올려놓은 거는 그린 계열. 예, 그린 계열하고 검정은 좀 세련된 느낌인 것 같아요. 저 보라색도 그렇고 이제 흔한 컬러감이 아닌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색감들은 그냥 남녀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삼백 번 요 계열은 약간 통통한 육 밀리미터로 보시면 돼요. 여기에 들어간 모헤어가 되게 부드럽고 가벼우면서 포근포근한 느낌? 세탁하면 그 느낌이 더 강해서 예뻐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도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이삼공일 번 제가 핑크 가디건 뜨고 있는데, 얘는 이제 통통한 육 밀리미터라면 얘는 좀 가벼운 느낌의 오 점 오에서 육 밀리미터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도 이태리 울 모헤어, 곤색, 약간 솜털 같은 예, 이런 모헤어가 들어갔습니다. 얘도 자극 거의 없어요. 엄청 부드럽고 예, 좀 가벼운 느낌의 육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지금 핑크 가디건 뜨고 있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저는 핑크 가디건을 음, 약간 루즈한 느낌으로 예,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약간 가벼운 느낌의 예, 실을 선택을 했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이제 취향이니까 예, 원하시는 느낌의 실로 뜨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핑크 가디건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밀리미터 도안도 있고 육 밀리미터 도안도 있고 완전 빅 사이즈 도안이 있고 기본 프리 사이즈 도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프리 사이즈 도안을 뜨는 거고, 프리 사이즈도 사이즈가 꽤 크거든요. 이미 그거는 박시하고 루즈한데 거기서 이제 더 큰 사이즈도 있으니까 이제 구분해서 게이지 보고 뜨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